자, 요것도 그림을 그려보자. 그래프 그려볼게. 자, 저 그래프는 2차 함수니까 x제곱 빼기 4x에 플러스 4, 6이니까 플러스 이렇게 바꿔주면은 얘 뭐니? x-2의 제곱에 플러스 2가 되나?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fx의 그래프는 2,2, 2,2가 꼭지점, 꼭지점이고 아래로 볼록이네. 아래로 볼록 이렇게 아래로 볼록, 아래로 이렇게 볼록, 이렇게 볼록하네 이렇게. 요게 fx의 그래프고. 자, 근데 2보다 큰 같은 거니까 여긴 버리고 여기는 버리고 2보다 큰 거니까 이렇게 오른쪽만 이렇게 여기 fx야. 왼쪽은 버려야 돼. 범위가 있기 때문에 왼쪽은 버리고 오른쪽만 이런 그래프에서 오른쪽만 그린 거야 지금. 자, 이거 역함수가 있대. 역함수가 g래. 자, 역함수를 그릴 때는 반드시 가운데 뭘 먼저 그려? y는 x 먼저 그리는 거야. Y는 x 그래프. 2콤마를 지나겠네 이렇게. 자, 여기 지금 여기 y는 x 그래프고 좋아, 여기까지 왔어. 자, 이거 역함수는 fx 역함수는 y는 x에 대해서 대칭인 거니까, 자, 요 파란색 그래프를 이 점선에 대해서 뒤집는 거니까 어떻게 돼? 모양이 이렇게 돼, 이렇게 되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요게 역함수의 그래프야. 역함수의 그래프. 이게 fx 그래프. 함수식 안 구해도 괜찮아. 뭐 구하고 싶으면 구하고. 자, 이때 함수 fx와 gx의 그래프의 교점 사이의 거리? 여기 딱 보니까 만나는 점이 여기 만나네. 또 여기도 만나네 여기서. 그지? 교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 이만큼의 길이 구하라는 얘기네. 그럼 결국은 교점 여기 A라고 하고 B라고 할게. A와 B의 좌표를 구해야 되겠네. 자, 그럼 우리가 fx랑 gx랑 교점은 원래는 이렇게 구해야 되는데 지금 fx는 나와 있지만 gx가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 Gx가 안 나와 있지? 그럼 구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 제곱이 있어서. 어쨌든 fx와 gx의 교점은 이렇게 구하지 않고 어떻게 구한다고? 바로 뭘로 바꿔서 fx와 그 다음 요거 그게 뭔데? x의 교점 이렇게 해서 구하는 거야. 함수 fx와 직선 yx의 교점은 이렇게 fx와 x를 같다라고 푸는 거지. 자, fx는 여기 나와 있지. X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4x 플러스 6 나와 있고 x는 그냥 x인 거지. 자, 이항을 해. 이항을 해. X제곱 빼기 5x 플러스 6은 0이니까 인수분해가 되나? 아, 되네. 깔끔하게 이렇게 x가 얼마니? X가 2하고 3. 자, 여기 2고 맞았지. 얘가 얼마인 거야? 얘가 좌표가 얼마인 거야? 얘가 3인 거네. 3. 따라서 A의 좌표는 얘가 A, B는 교점은 직선 1, X 이렇게 2이기 때문에 X좌표가 2면 Y좌표는 2가 되는 거고, 자, B의 좌표는 X좌표가 3이면 Y좌표 또한 뭐가 되는 거야? 3이 되겠죠. 이렇게 됐네. 그럼 2,2하고 3,3대 거리니까 루트 3 빼기 2의 제곱, 여기도 3 빼기 1의 제곱이니까 얼마? 1. 그래서 얼마? 루트 2. 요게 정답이네.